여러분, 빨래 널다 건조대 무너질까봐 걱정하셨죠? H 사백육십 튼튼 건조대가 이 고민을 끝내드립니다. 혹시 무거운 빨래 널다 건조대가 휘청거리거나 주저앉은 경험, 좁은 공간에 큰 건조대 두기 힘드셨던 분들, 이제 그런 걱정은 모두 잊으셔도 좋아요. 에이치 사백육십은 튼튼한 내구성으로 많은 빨래도 흔들림 없이 꽉 지탱해드립니다. 스탠드형이라 어디든 쉽게 놓을 수 있고 깔끔한 화이트 컬러는 어떤 인테리어에도 찰떡이에요. 무거운 이불 빨래도 거뜬히 널 수 있어 정말 안심이랍니다. 사용 후엔 깔끔하게 접어 보관할 수 있어 좁은 공간도 효율적으로 활용 가능해요. 에이치 사백육십으로 쾌적한 빨래 건조를 경험해보세요. 실제로 사용해본 분들은 접으면 작아져 보관이 용이하고 가벼워서 너무 편리하다, 생각보다 크지만 견고해서 많은 빨래도 걱정 없다며 만족감을 표현해주셨어요. 튼튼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에이치 사백육십 접이식 건조대로 이제 빨래 스트레스는 끝내보세요.